오늘 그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절로 12절 말씀 되겠습니다. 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하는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이르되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예, 세례 요한의 죽음이죠. 의인의 죽음입니다. 예, 예수님으로부터 여자가 나온 자 중에 가장 큰 자라는 평가를 받았었죠. 예, 그러나 세례 요한의 죽음은 아벨을 죽인 가인의 사악성이 인간 역사에 여전히 잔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보면 사망의 맥과 생명의 맥이 쭉 흐르죠. 그러나 의인들로 인해서 계속 생명의 맥이 이어져 오죠. 박해를 받던 뭐 어떠한 죽음을 당하던 계속 생명의 맥은 이어져 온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들 성도를 통해서 생명의 맥이 계속 흐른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의인의 죽음이 어때요? 생명을 살리는 죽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 그때 분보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분보왕 헤롯이 등장하죠. 당시 그 로마제가 했었기 때문에 분보왕으로 헤롯이 이렇게 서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여기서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한가 하며, 그러니까 이것은 쉽게 해서 세례 요한이 목뱀을 당해서 죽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등장한 것을 세례 요한이 살아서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해 옥에 가두었더니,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 쉽게 해서 불륜 관계, 간음을 저지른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로 요한이 어떻게 보면 그것은 불륜이고 그것은 간음죄에 해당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하다 보니까 옥에 갇히게 됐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등장 헤로디아는 이 빌립, 이복동생 빌립의 아내예요. 그런데 그 아내를 취한 것이죠. 그러니까 불륜관계가 되는 것이고 간음을 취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의를 제기한 겁니다. 의인으로서, 당대의 의인으로서 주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이 잘못된 것이다. 그것은 모세 율법의 간음죄에 해당한다 하는 것을 고발한 것입니다. 이어서 보니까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였더니, 당연히 마지막 구약의 선지자죠. 주의 길을 예비한 예수님의 오신 길을 예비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한 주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이기 때문에 선지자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 약속하거늘 맹세가 나오죠. 그러나 예수님은 하늘로도 땅으로도 발등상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맹세를 지킬 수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함부로 이 맹세해서는 안 돼. 그것을 예수님도 지적하죠. 그런데 여기서 등장하는 헤롯은 뭐예요? 맹세를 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문제가 됩니다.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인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사니. 그러니까 왕으로서 맹세를 하다 보니까 그 맹세를 지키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의인이 목을 베임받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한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그러니까 왕이 체면이 있지, 체통이 있지, 또 왕의 한마디 뱉은 것이 잘못하면 큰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맹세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왕이 근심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선지자 죽이는 꼴이 되니까 그러나 맹세를 해놓았기 때문에 어떻게 안 줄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른 거예요. 또 10절 보니까 사람을 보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드디어 의인이 목뱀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의인의 삶을 살고 있죠. 성도의 삶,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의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래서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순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알리니라. 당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셨지만 삶에 부활하셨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의인의 죽음을 봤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 여러분들의 오늘날 성도들의 삶 속에서 핍박이라든가 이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 예수님은 함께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따라서 이 마태복음 5장 10절 말씀 보면 의인이 핍박받는 것은 천국이 그들 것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인이 죽으면 뭐예요? 하늘의 상급이 크다는 것을 또 설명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오늘의 그 의인 세례 요한의 죽임은 정말로 이 생명맥을 이어가기 위한 죽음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그 성도들이 기복신앙으로 많이 젖어 있어요. 사실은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복을 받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기 때문에 그게 복인데, 사실은 영원히 복을 받는 것인데 물질의 복을 받으면 그게 축복으로 잘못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죠. 땅의 것을 구하는 것이 기복신앙이죠. 육신의 것을 구하는 것이 기복신앙이에요. 따라서 정말로 이 참된 신앙은, 의인의 그 신앙은 하늘나라를 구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그의 나라 그를 구하라 말씀하시죠. 따라서 영적인 저 여러분들은 영혼의 때를 위해서 무엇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 이 땅 이루어져 가기를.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이루어 가기에는 뭐예요? 저 여러분들이 이 세례 요한처럼 이러한 핍박에 굴하지 않고 핍박에 맞서서 쉽게 불의의 한가에서 싸울 줄 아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런 삶을 등진다는 것이죠. 육신의 안락과 영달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뭐예요? 육신의 것을 구한다는 것이요. 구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것을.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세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보듯이 의인은 어떻게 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구하는, 그래서 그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성령 힘으로 나갈 때 승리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